영상 포스팅, 오늘은 네이버 클라우드 사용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핸드폰에서 네이버 클라우드 앱을 실행합니다. 자, 클라우드가 실행이 됐는데 여기가 메뉴입니다. 그래서 여기 메뉴를 눌러주면 자, 요 상태 화면이 뜨는데 여기 기본 상태입니다. 그리고 사진, 동영상, 문서, 음악, 폴더 이렇게 이제 함께 보기, 보관함 이런 게 있고요. 자, 만약에 사진을 내가 올려야 되겠다 이럴 경우는, 자, 내가 네이버 클라우드에 사진을 올려야 되겠다 이럴 경우는 사진을 클릭합니다. 자, 여기에서 일단 모든 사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지금 두 개가 올라가 있네요. 자, 내 사진을 올리려면 여기 플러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랬더니 사진, 동영상, 음악, 기타 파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사진을 올려보겠습니다. 사진이 지금 현재 내 핸드폰에 75개가 들어있다고 나오네요. 자, 사진을 클릭하고요. 그랬더니 75개 중에 카메라로 찍은 게 32개, 카톡으로 찍은 게 34개, 네이버 클라우드에 저장되어 있는 게 7개, 스크린샷, 화면 캡처 받은 게 2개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카메라로 찍은 사진들이 나오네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하나씩 선택해서 내가 올릴 거를 선택해도 되고, 전체를 클릭하면 전체가 선택이 됐습니다. 자, 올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올리기 클릭하면 지금 이렇게 쭉쭉쭉 올리기가 되어 있고요. 직접 올리기가 떠 있죠. 네, 다 올라가 있습니다. 자, 다시 원위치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클릭하고요. 예, 사진이 34장이 지금 올라와 있네요. 이게 네이버 클라우드에 올라와 있는 사진입니다. 자, 이번에는 동영상으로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예, 동영상 지금 올라온 게 없네요. 자, 여기를 클릭하시고요. 자, 동영상 들어가서 지금 3개가 있다고 떴습니다. 자, 모든 동영상 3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올리기 누르면, 선택을 안 했군요. 선택하겠습니다. 선택하고요. 올리기 누르면, 네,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올라갔네요. 다시 원위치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예, 동영상이 지금 이렇게 3개가 올라와 있네요. 이번에는 자동 올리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자동 올리기란 말은 내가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거나 또는 캡처를 받거나 카톡에서 내려받기를 했을 때 그 순간 자동으로 올라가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완전 자동 올리기가 있고요. 선택하여 올리기가 있습니다. 이것들은 네이버 클라우드 설정에서 해줘야지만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네이버 클라우드 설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선택 메뉴를 누르시고요. 자, 여기 설정입니다. 자, 설정 클릭하면 여기에 3G, 4G 모바일 네트워크 사용이 있습니다. 이거를 사용하게 되면 자동으로 내려받기 했을 때 자동으로 내려받기가 진행이 되면서 데이터 요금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여기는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해놓고, 여기 보면 자동 재생이 있는데 와이파이 연결 시에만 여기를 보겠습니다. 자동 올리기에 자동 올리기 지금 켬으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들어가 보면 자동 올리기 켜져 있고요. 선택 후 자동 올리기를 켜놨습니다. 요거는 자동으로 완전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가 필요할 때 선택해서 자동 올리기, 핸드폰에서는 몇 개가 지금 대기 중이라고 하는 것을 알려만 줍니다. 저는 지금 자동 올리기 선택 후 자동 올리기 선택했고요. 사진만 올리는 걸로 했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자동 올리기는 지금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자동 올리기를 해보겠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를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자동 올리기 할 파일이 68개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대기한 파일이 지금 자동 올리기 할 게 68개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이걸 올리고 싶다면 확인을 누르시고요. 자, 지금 대기 중인 게 있습니다. 전체를 올리겠다. 그러면 이거 올리시면 되고요. 아니면 취소하겠다 그러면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해서 필요한 것만 올릴 수도 있고요. 자, 전체를 올려보겠습니다. 자동 올리기 클릭합니다. 자, 여기에 선택하지 않은 파일은 폰 갤러리에서도 삭제하기. 이걸 체크하면 올리기 한 다음에 선택되지 않은 것들은 핸드폰에서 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동 올리기 그냥 하겠습니다.
예, 다 올려갔습니다. 자, 메뉴를 눌러서 올라온 사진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 다 올라가 있네요. 이번에는 네이버 클라우드에 올라가 있는 사진을 내려받기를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클라우드에 있는 사진을 핸드폰으로 내려받으면 핸드폰에 네이버 클라우드라는 폴더가 생기는데 여기에 저장이 됩니다. 자, 모든 사진, 사진 폴더 눌러볼게요. 네, 내가 찍은 사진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 필요한 것들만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네, 이런 사진들인데요. 자, 여기에서 자, 이렇게 보면서 아, 요거 내려받아야 되겠다 그러면 이렇게 누르면 예, 네이버 클라우드 보관함으로 지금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폴더에 가서 눌러가지고 요걸 누르면 내 핸드폰에 있는 폴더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보면 사진 폴더를 한번 볼까요? 네, 여기 네이버 클라우드 폴더가 있죠. 여기에 지금 내가 그렇게 해서 내려받은 사진이 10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요거 3개 받았죠. 다시 올릴 수도 있습니다. 자, 다시 원위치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 사진들을 전체를 내려받을 때에는 자, 여기를 전체를 클릭을 해줍니다. 자, 사진 전체를 클릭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클릭하면 전체가 내려받아집니다. 사진이 34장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내려받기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내 핸드폰에 가서 네이버 클라우드 폴더를 보겠습니다. 여기 클릭하시고요. 사진에 가서요. 네이버 클라우드, 예, 아까 있던 거하고 해서 전체가 44장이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얘는 네이버 클라우드에 있는 사진을 삭제를 해 보겠습니다. 자, 내가 삭제할 사진을 이렇게 눌러서 삭제를 하면 됩니다. 예. 삭제하겠다고 메시지 떴죠. 자, 이렇게 또 하나 더 지워보겠습니다. 예, 두 장이 지워졌습니다. 전체를 다 지우려면 전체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필요한 사진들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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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을 하고요. 지금 6개를 선택을 했습니다. 삭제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예, 떴죠? 예, 누르면 삭제가 됩니다. 예. 자, 네이버 클라우드에서 함께 보기는 네이버 클라우드에 올라가 있는 사진이나 동영상이나 자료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함께 보기에 지금 가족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모임이나 단체들을 초청해서 같이 보려면 여기를 클릭해서 모임명을 입력해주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여러분 각자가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포스팅을 마치겠습니다.